안녕하세요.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 전규석입니다. 꽃보다 아름다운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는데요. 오늘도 아름다운 마음을 전하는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시 장호원읍의 고급 자재로 시공된 정원 예쁜 고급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주인분께서 발품 팔아 직영으로 건축하신 주택으로서 고운 햇살이 가득한 남향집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넓은 저수지가 바로 마을 앞으로 펼쳐지는 아름다운 view와 함께 오갑산 봉우리까지 멋지게 조망되는 곳이고, 또 비선호 시설이 전혀 없는 맑고 깨끗한 청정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시내버스 승강장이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에 있고 또 두 개의 고속도로 아이씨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감곡 아이씨와 일죽 아이씨는 각각 자차 약 십이 분 정도 소요되는 곳이고, 또 케이티엑스 감곡 장호원역도 자차로 약 십이 분 거리에 있고요. 또 생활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장호원 읍내까지는 자차로 약 오, 육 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이 위치하고 있는 이곳은 원주민 마을과 좀 떨어져 있고요. 또 그리 크지 않은 소형 단지라서 번잡스럽지도 않은 조용하고 쾌적할 뿐만 아니라 완전 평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거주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부지 면적은 삼백구십육 제곱미터로 백이십 평인데요. 전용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로 백 평이고 도로 지분이 육십육 제곱미터로 이십 평으로서 그리 크지는 않지만 알차게 가꾸어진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백구 점 삼 제곱미터로 삼십삼 평의 복층인데요. 일 층에 다용도실 네 평과 이 층에 잘 꾸며진 홈카페 여섯 평이 더 있지만 이 부분은 연면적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사용면적은 사십삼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 구조는 일반 목구조이고 외벽은 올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었고요. 기반시설은 상수도와 엘피지가스와 개별정화조이고 매매가는 당초 사억 원에서 육천만 원을 내린 삼억 사천만 원의 급매물입니다. 설명을 드리면서 물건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차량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확보되어 있고요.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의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어 넉넉하게 양방향 통행이 가능합니다.
주차장을 지나면 전문가의 손길로 가꾸어진 예쁜 정원이 이렇게 나옵니다. 잔디정원 가장자리에는 아름다운 곡선의 미를 살려서 화단이 예쁘게 조성되어 있는데요. 저마다의 멋진 자태를 뽐내며 포즈를 취하고 있는 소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식재되어 있고요. 소나무들 아래쪽에는 꽃잔디가 베이스로 깔아져 있는데요. 지금은 꽃이 피었다 져버린 상태지만 꽃잔디 개화기 때는 연산홍과 함께 완전 꽃동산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연산홍이 지고 난 뒷자리에는 주황색의 장미가 반겨주고 있는데요. 우아한 장미의 고혹적인 꽃향기가 매력적인 정원입니다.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면 거무스름한 제주오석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정원석과 잘 어울리도록 조경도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키가 큰 단풍나무 아래쪽을 보시면 반석 위에는 도자기로 만든 주전자와 꽃병 속에서 다육이가 잘 자라고 있는데요. 이렇게 나무와 바위와 화초들이 멋지게 하모니를 이루고 있는데요. 마치 오케스트라 공연장에 온 듯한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고 있는 바위가 제주 오석이라고 합니다. 주택 전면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반듯하게 잘생긴 우등생이 연상되는 모습이죠. 고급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창문마다 붉은 색상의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주 오석 옆쪽으로 서 있는 소나무를 자세히 보시면 가지가 멋지게 용트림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우리 어머님들이 사용하셨던 돌 절구통 옆에는 우리 선조들이 사랑했던 목단꽃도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어디선가 꿀벌이 찾아와 꿀을 채취하고 있는데요. 이 모란꽃은 부귀와 왕자의 품격이라는 꽃말을 가진 꽃이고 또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라고 하는 김영랑 시인이 생각나는 서정적인 정원입니다. 검붉은 단풍나무도 보이고 있고 또 비치색이 아름답게 감도는 도자기 항아리도 놓여져 있는데요. 이렇듯 다양한 소품들과 정원수와 화초들로 해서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정원입니다. 하지만 이 정원에는 과실수가 전혀 보이질 않는데요. 과일나무를 심어 놓으면 병충해 방제용 농약을 살포해야 하기 때문에 그게 싫어서 과일나무를 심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야외 수도시설이 보이고 있는데요. 광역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또 오폐수는 개별 정화조 시설이고 난방은 엘피지가스 최적제를 이용하시게 되는데요. 가스 요금은 도시가스처럼 사용한 양만큼만 고지서로 납부하시면 되는 편리한 제도입니다.
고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예쁜 꽃들 사이로 장독 항아리들이 서로 어깨동무를 하고 있는 정겨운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앞마당 쪽으로 나왔고요. 주차장 옆쪽으로는 튼튼한 우편함이 정겨운 모습으로 보초를 서고 있습니다. 이제 주택 좌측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들어가다 보면 보일러실이 나옵니다. 전기 계량기가 설치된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또 이곳에 설치된 철문을 열어보면 외부 쪽으로 보일러실이 이렇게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보일러실에는 엘피지 가스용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여분의 공간에는 약간의 가재도구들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엘피지 가스 게이지 시설과 대형 벌크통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업체에서 관리해주는 최적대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낮은 디딤석을 따라가 보면 또 하나의 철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철문을 열어보면 바로 방범창이 잠겨 있어서 열어보질 못했는데요. 이곳은 주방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도록 설치된 문인데 내부에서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전면에는 연한 브라운톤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되었고 측면과 후면에는 베이지톤으로 해서 투톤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 데크는 세 계단을 높여서 시공되었는데요. 계단에는 태양광으로 만든 전등이 여러 개 부착되어 있어 야간에도 어둡지 않도록 시공되었고 데크 좌측에는 세 마리의 거북이 가족이 나란히 집으로 들어가는 형상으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팔일로 현재 일 년 칠 개월 경과되었고요. 입주 시기는 상호 협의하시면 되고 매매가는 사억 원입니다. 데크 위에는 빨간 색상의 어닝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기후변화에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고요. 방향은 거실창이 남향과 남서향 쪽으로 모두 시공되어 있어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이 가득한 집입니다. 이제 화이트 색상의 세련미가 돋보이는 중후한 현관문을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볼 텐데요. 도어락이 부착된 좌측에는 인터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방범 기능이 들어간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고 또 전실 공간에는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이 띄움 시공되어 있어 매일 신는 신발들을 보관하시기 용이하겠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전기와 통신단자함이 부착되어 있고 또 우측으로 설치된 깔끔하고 세련미가 돋보이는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바로 넓은 거실이 나오고요. 좌측으로는 주방과 다용도실과 욕실과 방이 하나 배치되었는데요. 먼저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 바닥은 고가의 헤링본 마루로 시공되었는데요. 바닥재 하나만으로도 특별하고 생동감 있는 사선 패턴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중문 좌측으로는 맞춤으로 시공된 장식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도자기 작품들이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거실 천장은 대부분 우물형으로 많이들 시공을 하는데요. 이곳은 반대로 돌출형으로 시공되어 있어 더욱더 세련미가 돋보이는 모습이고 또 연한 색상의 라인 조명 등이 매립되어 있어 온화하고 차분함이 느껴지는 거실입니다. 그리고 창호는 엘지하우시스 시스템 창으로서 복층 로이유리 이중창으로 시공되었는데요. 이 로이유리 같은 경우는 빛은 들어오되 열은 차단시켜주는 기능성 유리로서 채광과 에너지 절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유리입니다. 이렇게 높은 단열성과 결로 현상을 방지하고 자외선까지 차단할 수 있는 고급 창으로 시공된 창문은 남향 쪽과 남서향 쪽으로 모두 설치를 했기 때문에 하루 종일 고운 햇살을 잘 받을 수 있는 거실입니다. 아트월에도 굉장히 세련된 모습으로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칠십칠 인치 대형 텔레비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설치된 이중창호를 열어보면 일반적인 방충망이 아니라 잠금 장치까지 되어 있는 튼튼한 방범용 방충망으로 시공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 창문으로 내다보이는 앞조망도 시원하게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든 창문에는 블라인드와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요. 또 내부에 시공된 신발장과 붙박이장을 비롯해서 주방과 욕실 용품들이 모두 한샘 제품으로 고급지게 시공되었는데요. 어느 곳 하나 소홀함이 없는 옹골차게 지어진 멋진 전원주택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있는 벽 쪽에는 월패드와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었고 또 아름다운 단스를 놓고 장식을 해 놓았는데요. 참으로 예쁜 공간입니다. 주방 모습인데요. 주방 바닥도 거실처럼 헤링본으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 주방 우측으로는 양문형 냉장고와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에는 건조기를 세탁기와 수직으로 설치할 수 있고요. 또 블라인드가 설치된 환기창까지 잘 놔져 있습니다. 현재 식탁이 놓여진 자리에는 육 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주방에서도 데크 쪽으로 블라인드가 설치된 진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는 주방의 명가 한샘 제품으로 해서 기역자 모양으로 상하부장이 모두 시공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되었습니다. 천장에는 싱크대 모양에 따라 기역자로 스포트라이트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전등은 위치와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 싱크대 우측부터 보시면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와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 상판에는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좌측으로는 와이드 싱크볼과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또 넓은 채광 환기창이 나져 있어 공기순환이 잘 되는 쾌적한 주방이고 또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키 큰 장은 독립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좌측으로 설치된 방범창과 철문을 열고 나가면 네 평 정도로 시공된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연면적에 포함되지 않은 공간입니다. 이곳에는 스탠드형 김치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는 선반을 만들어 많은 양의 가재도구들을 보관하고 있고요. 천장에도 엘이디 등이 설치되어 있어 환한 모습입니다. 상당히 넓은 다용도실인데요. 이곳에도 블라인드가 설치된 넓은 창문이 나져 있어 채광과 환기도 잘 되고 또 창문 아래쪽을 보시면 가지런하게 정리정돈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도자기로 만든 쌀독 항아리도 이곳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용도실에도 뒤뜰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에 방범창이 하나 더 설치되어 있죠. 이 부분도 본 매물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외부로 나가는 출입문마다 방범 기능이 들어간 방충창으로 모두 시공되어 있어 무더운 여름날에도 안전하게 문을 열어놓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일 층 욕실인데요. 이곳에도 모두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먼저 바닥을 보시면 매지가 없는 일체형 자재로 시공되어 있어 물때가 끼지 않고 미끄럽지 않도록 시공되었고 욕실에도 보일러 배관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파티션이 설치된 샤워실에는 채광 환기창과 환풍구까지 시공되어 있어 쾌적하고요. 레인 샤워기와 코너 선반이 설치되어 있고 입구 쪽에는 세면대와 좌변기와 거울 달린 수건장까지 잘 세팅되어 있는데요. 도기를 비롯한 모든 용품들이 모두 한샘 제품입니다. 다음은 일 층 침실 공간입니다. 방은 일 층에 하나와 이 층에 두 개로 총 세 개인데요. 이 침실 같은 경우는 중간 정도 크기의 방입니다. 현재 이 방에는 슈퍼싱글 침대와 값비싼 자전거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방에는 퀸사이즈 침대까지 놓을 수 있는 방이고 현재 작은 장롱이 놓여져 있는데요. 드레스룸과 붙박이장은 이 층 방에 각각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엘이디 등과 화재 탐지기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과 벽걸이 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또 넓은 창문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멀바우 계단으로 튼튼하게 시공되었고 철제로 만든 난간과 손잡이 바가 안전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측 벽에는 장식용 박스가 설치되었는데요. 작은 도자기들로 예쁘게 장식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계단실 중간에도 세로형 채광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환하고 환기도 잘 되는 계단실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미니 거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곳에도 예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욕실 하나와 잘 꾸며진 홈카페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메인방으로 쓰고 있는 넓은 방입니다. 이 방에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는 방이고 또 킹사이즈 침대와 대형 안마의자가 점잖게 앉아 있고요. 또 실내용 자전거가 놓여져 있는데요. 건강관리를 위해서 주로 자전거를 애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방에도 벽걸이 티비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또 블라인드가 설치된 넓은 창문은 남향쪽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방에서 보여지는 조망은 오갑산에 우뚝 솟아있는 봉우리와 마을 앞쪽으로 흐르는 넓은 저수지가 조망되는 방인데요. 요즘 저수지물은 대부분 농업용수로 공급되었기 때문에 수위가 그리 높지 않아 잘 보이질 않지만 평상시에는 저수지뷰가 상당히 잘 들어오는 방입니다. 이 방에 설치된 여닫이문을 열어보면 드레스룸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곳에는 한샘 제품으로 시스템 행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메인방에서 나가 우측으로 돌아서면 이 층에서 쓰고 있는 욕실이 나오는데요. 욕실은 일 층과 이 층에 각각 하나씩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 같은 경우는 일 층에서 보셨던 욕실과 내용은 모두 동일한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벽체 색상이 조금 다른 모습이고 또 샤워부스 안에 설치된 구성품들이 조금 다른데요. 이곳에 설치된 샤워기 세트는 수납 공간이 들어간 제품으로 설치되었고 해바라기 수전이 더 설치되어 있는데요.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욕실에서 나가면 바로 우측으로 이 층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이 방도 작지 않은 방이고요. 이 방에는 화이트 색상의 슬라이딩 자동문이 설치된 대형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사계절 의류까지도 넉넉하게 수납이 용이하겠습니다. 이 방에도 텔레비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엘이디 등과 화재 탐지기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 설치된 창문으로는 옹기종기 사이좋게 모여 사는 이웃들의 정겨운 모습과 함께 전원의 풍경이 멋지게 들어오는 방입니다. 이제 이 층 계단 우측 부분을 보실 텐데요. 계단을 올라와 우측으로 돌아서면 쏙 들어간 요철 부분이 이렇게 나옵니다. 골프백이 놓여진 뒤쪽으로 키 큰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어느 곳 하나 소홀함이 없이 공간 활용을 잘 해놓으셨습니다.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속담처럼 구석구석까지도 따로 손볼 것 없을 정도로 깨끗한 모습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실 공간은 이 층에 설치된 홈카페 부분인데요. 이곳에도 블라인드가 설치된 엘지하우시스 터닝 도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기보다 묵직한 도어를 열어보면 여섯 평 정도로 상당히 넓은 홈카페가 이렇게 나옵니다. 중앙에는 열 명 정도까지도 앉을 수 있도록 테이블이 놓여져 있고요. 박공 모양으로 시원스럽게 시공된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고급스럽게 시공되었고 대들보에 맞추어서 길다란 엘이디 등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영상 좌측 부분을 보시면 싱크대가 설치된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싱크대도 물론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었고요. 상하부장이 모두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도 상당히 많이 확보를 했습니다. 싱크대에는 두 구짜리 하이라이트와 싱크볼과 수전까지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물론 대가족이 모여서 행사를 하시더라도 무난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가족실입니다. 빨간 색상의 접이식 어닝이 설치된 창문으로는 조금 전에 메인방에서 보셨던 view가 그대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내부는 벽과 천장이 모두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있어 은은하게 퍼져나오는 편백나무 향으로 인하여 마음이 차분하게 진정되는 느낌이고요. 창문은 삼면으로 널찍하게 설치되어 있어 어느 곳에서든 아름다운 view를 만끽하실 수 있도록 시공되었는데요. 정면에 있는 창문으로 보여지는 멋진 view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 이곳에는 양문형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와 커피포트까지 놓여져 있는데요. 가족끼리 둘러앉아 차도 마시고 담소도 나눌 수 있고 특히 조용하게 혼자 앉아서 사색하기에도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시 장호원읍의 고급 자재로 시공된 정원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주인분께서 발품 팔아 직영으로 꼼꼼하게 건축하셨고 또 비선호 시설이 전혀 없는 살기 좋은 청정지역에 위치한 귀한 매물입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여주 둥지공인중개사 규돌이를 찾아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기쁨 가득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